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 황영웅 씨의 관상을 자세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황영웅 씨의 성장을 위해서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관상학은 단순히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지나온 삶, 현재의 마음 상태, 그리고 앞으로의 운명까지도 읽어낼 수 있는 깊은 학문이죠. 특히 얼굴의 각 부위는 인생의 다른 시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마는 초년운, 즉 어린 시절부터 30세까지의 운세를 나타냅니다. 눈은 감정과 의지력, 그리고 중년기의 대인관계를 보여주죠. 코는 30대 중반부터 50대까지의 중년운과 재물운, 그리고 그 사람의 의지력과 추진력을 나타냅니다. 입과 턱은 50대 이후의 말년운과 성격, 그리고 표현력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황영웅 씨는 1980년생으로 현재 40대 중반인데요. 관상학적으로 보면 중년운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시기입니다. 그럼 그의 얼굴에서 어떤 이야기를 읽을 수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황영웅 씨의 이마를 자세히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말하는 넓고 시원한 이마와는 조금 다른 형태를 보입니다. 그의 이마는 넓게 열려있지 않고 오히려 차분하게 눌린 듯한 느낌을 줍니다. 관상학에서 이런 형태의 이마를 가진 사람은 어릴 적부터 남다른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넓고 높은 이마가 자유롭고 순탄한 초년을 의미한다면 눌린 듯한 이마는 어린 나이부터 현실적인 고민과 책임을 져야 했던 흔적을 보여줍니다. 이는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이마를 가진 사람들은 남들보다 일찍 정신적으로 성숙하게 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을 기르게 됩니다. 마치 단단한 땅에서 자란 나무가 더 깊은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말이죠. 황영웅 씨의 이마에서 보이는 또 다른 특징은 이마의 각도입니다. 완전히 평평하지도 않고 과도하게 볼록하지도 않은 적당한 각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감정의 기복이 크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의 특징입니다. 관상학적으로 볼 때 이런 이마를 가진 사람은 20대에 큰 시련을 겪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 시련을 통해 오히려 더 단단해졌고 30대 이후부터는 서서히 상승세를 타게 되는 운의 흐름을 보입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불립니다. 아무리 말로는 감추려 해도 눈빛만큼은 속일 수 없죠. 황영웅 씨의 눈을 보면 여러 가지 흥미로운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의 눈은 상당히 깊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눈이 깊게 들어가 있다는 것은 내향적이고 사색적인 성격을 의미합니다. 이런 눈을 가진 사람들은 겉으로는 조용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끊임없이 생각하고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꼬리가 살짝 아래로 향한 것도 주목할 점입니다. 이는 겸손한 성격과 타인에 대한 배려심을 나타냅니다.
너무 강하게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죠. 하지만 그의 눈동자 안에는 결코 가볍지 않은 무언가가 담겨 있습니다. 마치 깊은 우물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는 오랜 시간 동안 내면의 감정을 다스리며 살아온 사람에게서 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눈의 크기도 적당합니다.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균형 잡힌 크기인데 이는 감정의 조절 능력이 뛰어나다는 의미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는 진심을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가 무언가를 바라볼 때의 시선입니다. 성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한 박자 늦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충동적이지 않고 항상 내면을 먼저 정리한 후에 외부와 소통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의 특징입니다. 관상학에서 이런 눈을 가진 사람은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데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맺은 인연은 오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예술적인 감성이 뛰어나며 깊이 있는 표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얼굴의 정중앙에 자리한 코는 관상학에서 매우 중요한 부위입니다. 코는 그 사람의 의지력, 추진력, 그리고 재물운을 모두 나타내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30대 중반부터 50대까지의 중년운은 대부분 코의 형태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황영웅 씨의 코를 살펴보면 특별히 높지는 않지만 매우 곧게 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콧대가 삐뚤어지지 않고 정중앙에 단단히 자리하고 있는 것은 그의 성격이 얼마나 곧고 정직한지를 보여줍니다. 높지 않은 콧대는 겸손함을 의미합니다. 과시욕이 강하지 않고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실력으로 인정받으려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이런 사람들은 화려한 외적 성공보다는 내실 있는 발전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콧망울의 형태도 흥미롭습니다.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고 둥글게 잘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관상학에서 콧망울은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능력을 나타내는데 황영웅 씨의 콧망울은 꽤 좋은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큰 부자가 되지는 못해도 꾸준히 재물을 모을 수 있고 한번 모은 것은 잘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콧잔등을 자세히 보면 살짝 눌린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는 오랫동안 혼자서 삶의 무게를 감당해온 흔적입니다. 남에게 쉽게 의존하지 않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성격을 나타냅니다. 이런 코를 가진 사람들은 젊을 때는 다소 고생을 할 수 있지만 40대 이후부터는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인맥이 빛을 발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50대에 접어들면서 안정적인 성공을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은 그 사람의 표현력과 소통 능력을 나타내는 부위입니다. 또한 50대 이후의 말년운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죠. 황영웅 씨의 입술을 보면 매우 단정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입술의 두께가 적당한 것은 감정 표현의 균형이 잘 잡혀 있다는 의미입니다. 너무 두꺼우면 감정적이고 충동적일 수 있고 너무 얇으면 냉정하고 차가울 수 있는데 황영웅 씨의 입술은 그 중간에 적절한 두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입꼬리의 모양입니다. 그의 입꼬리는 쉽게 올라가지 않는 형태입니다. 미소를 지어도 절반쯤에서 멈춘 듯한 느낌을 주죠. 이는 가벼운 웃음을 잘 짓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대신 진심이 담긴 표현을 할 때만 자연스러운 미소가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입의 형태는 신중하고 진중한 성격을 나타냅니다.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한번 내뱉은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또한 표면적인 사교보다는 진심 어린 관계를 중시하는 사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턱의 형태도 흥미롭습니다. 황영웅 씨의 턱은 짧고 강단이 있어 보입니다. 둥글지 않고 각이 살짝 있는 형태인데 이는 의지력이 강하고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는 성격을 의미합니다. 짧은 턱을 가진 사람들은 겉으로는 온순해 보여도 속으로는 확고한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에는 양보하고 타협하는 것처럼 보여도 정말 중요한 문제에서는 절대 자신의 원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관상학적으로 이런 입과 턱을 가진 사람은 말년에 안정된 생활을 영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젊을 때의 노력과 신중함이 나이가 들어서 좋은 결실을 맺게 되는 타입이죠. 광대뼈는 감정의 표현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진심을 보여주는 부위입니다. 황영웅 씨의 광대는 평소에는 그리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웃을 때나 누군가의 이야기에 공감할 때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는 인위적인 표현보다는 자연스러운 감정의 발로를 중시하는 성격을 나타냅니다. 사교적인 미소보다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표현을 더 자주 하는 사람이죠. 광대가 적당히 발달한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특히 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광대의 형태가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황영웅 씨가 무대에서 보여준 특별한 순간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 번은 콘서트 중에 팬들이 딴 생각 금지 라고 외쳤던 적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농담처럼 들릴 수 있는 이 외침이었지만 황영웅 씨의 반응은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에는 미묘하지만 의미 있는 변화들이 일어났거든요. 먼저 그의 이마에 순간적인 긴장이 스쳤습니다. 아주 짧은 주름 하나가 생겼다가 사라졌는데 이는 그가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는 증거입니다. 단순한 농담으로 흘려듣지 않고 자신에게 던져지는 메시지로 받아들인 것이죠. 눈빛의 변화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집중된 시선을 보였고 잠시 동안 팬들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곱씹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는 그 순간 스스로에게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코 부분에서는 호흡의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자세를 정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마음의 중심을 다시 잡으려는 노력의 표현이었습니다. 입 꼴리는 미소로 반응했지만 그 미소는 단순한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팬들의 응원에 대한 감사함과 함께 자신에 대한 다짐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턱은 살짝 굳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흔들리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단단한 결심을 다지고 있었던 것이죠. 광대는 그 순간 자연스럽게 올라왔습니다. 이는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감이 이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인위적인 반응이 아니라 정말로 그들의 응원이 마음에 와 닿았기 때문에 나타난 자연스러운 표현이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불과 몇 초 사이에 일어난 일이었지만 관상학적으로는 매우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얼굴 전체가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거든요. 나는 지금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겠다. 팬들의 응원에 진심으로 보답하겠다. 현재 황영웅 씨의 얼굴에서 읽을 수 있는 전체적인 기운은 조용한 정리의 시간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내부적으로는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가 한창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이마의 기운을 보면 초년기의 시련들이 이제는 오히려 자산이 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의 어려움들이 현재의 안정감과 성숙함으로 승화되고 있는 과정이죠. 눈빛에서는 깊은 사색과 함께 조용한 의지력이 느껴집니다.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것이 조급함이 아니라 확신에 찬 기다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의 기운은 현재 가장 안정적입니다. 중년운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시기인 만큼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경험이 서서히 빛을 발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입과 턱에서는 신중함과 함께 강한 의지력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말을 아끼지만 필요할 때는 확실하게 자신의 의사를 표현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관상학적으로 황영웅 씨의 앞으로의 운세를 전망해보면 꽤 긍정적인 흐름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올해 겨울까지는 현재의 정리 과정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시험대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나 누군가의 말이 마음을 흔들 수 있지만 무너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 단련된 정신력과 중심이 있기 때문이죠. 내년 봄부터는 운의 흐름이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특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기회들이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팬들과의 더 깊은 소통이 이루어지고 이를 통해 새로운 무대와 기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1년 안에 그의 눈빛이 현재보다 훨씬 밝아질 기운이 보입니다.
이는 외부적인 성공보다는 내면적인 만족과 성취감에서 비롯될 변화일 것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확신과 보람을 더 크게 느끼게 될 시기입니다. 2년 안에는 중요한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일회성 만남이 아니라 그의 인생에 장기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연일 것입니다. 멘토가 될 수도 있고 좋은 협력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3년 후쯤에는 현재보다 훨씬 안정되고 여유로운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때쯤이면 지금의 고민들이 모두 해결되고 새로운 차원의 성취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재물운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갑작스런 대박은 아니지만 꾸준하고 안정적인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40대 후반부터 50대 초반까지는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안정된 시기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황영웅 씨에게 관상학적으로 조언을 드린다면 현재의 신중함과 깊이 있는 사고를 계속 유지하시기를 권합니다. 성급한 결정보다는 충분히 고민한 후의 선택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만 때로는 너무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 하지 말고 믿을 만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특히 앞으로 찾아올 좋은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발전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조금 더 자연스러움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심은 충분히 전해지고 있지만 때로는 더 직접적이고 따뜻한 표현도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황영웅 씨는 관상학적으로 볼 때 매우 흥미로운 분입니다. 겉보기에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감성과 강한 의지력, 그리고 진정성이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어려움들이 오히려 그를 더욱 단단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었고 현재는 그 모든 경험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기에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지금보다 훨씬 안정되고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그의 가장 큰 장점은 진정성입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 진심 어린 반응처럼 그는 항상 진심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려 노력합니다. 이런 진정성이야말로 그가 앞으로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오늘 황영웅 씨의 관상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관상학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의 참고사항이라는 점을 말씀드리며 여러분은 이 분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관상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